And how are you? How's it going? 아, 아침에 나갔더니 날씨가 좀 쌀쌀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쌀쌀하다, 춥다 이런 표현에 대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 춥다라고 하면 It's cold, it's very cold 라고 하는데 어, 좀더 있어 보이게 혹은 좀더 현지인스럽게 어, 얘기를 하려면 chilly 라는 단어를 쓰시면 되는데요. 어, 흔히 우리 이제 매운 소스를 말하는데 그 칠리 아니고요. 춥다, 쌀쌀하다 라고 할때쓸수 있습니다. 그래서 It's very chilly. It's chilly out there. 아니면 그냥 It's chilly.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엄청 추울 때, 어, 엄청 춥다 라고 할때 It's very cold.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It's freezing cold. 라는 표현이 있어요. 얼어붙을 것 같이 춥다. Freezing. 그래서 어 콜드를 꾸며 주는 거죠. 그지 설명을 하자면 그래서 it's freezing cold. 비슷한 표현으로는 덜덜 떨리게 춥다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요. it's shivering cold. it's shivering cold. 그래서 춥다라는 표현도 it's very cold, it's cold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어 기억하시고요. summary 한번 갈게요. it's cold. it's cold. It's chilly. It's chilly. It's freezing cold. It's freezing cold. It's shivering cold. It's shivering cold. 잘 따라하셨죠? 그럼 내일도 뵐게요. Bye.